엄마, 왜 나를 낳았어? 왜 아빠 없는 애를 낳았냐고!
열세 살 딸아이가 던진 말에 나는 그 자리에서 숨이 멎었습니다. 대답할 수 없었어요. 아니, 대답하면 안 됐어요. 아빠가 얼마나 너를 사랑했는지, 우리가 얼마나 행복했는지, 그리고 그 사람이 왜 지금 여기 없는지. 말하면 이 가슴에 묻어둔 사람이 다시 살아나서 나를 미치게 할 것 같았으니까요. 두만강을 건너던 그 밤, 내 손을 놓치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던 그 사람.
먼저 가. 내가 반드시 찾아갈게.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스물일곱 해가 지났어요. 나는 아직도 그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함경북도 회령. 저는 스물셋, 방직공장에서 일하는 평범한 처녀였습니다. 그때 북한은 이미 배급이 끊긴 지 오래였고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게 전쟁이었어요. 그런 시절 저는 그 사람을 만났습니다. 김철수. 같은 공장 기계반에서 일하던 사람이었어요. 처음 본 건 공장 식당에서였습니다. 다들 허기진 얼굴로 묽은 죽을 떠먹고 있을 때 그 사람은 자기 그릇에서 건더기를 건져 옆에 앉은 노인에게 슬쩍 넘겨주고 있었어요. 저 사람 바보인가? 그게 첫인상이었습니다. 자기도 배고플 텐데 왜 남을 챙기는 걸까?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 눈이 갔어요. 어느 날 퇴근길에 그 사람이 다가왔습니다.
동무, 이거
손에 들린 건 작은 감자 두 알이었어요. 어디서 났어요, 이거?
산에서 캤어. 먹어.
그러고는 휙 돌아서 가버렸습니다. 그날 밤 그 감자를 삶아 먹으면서 저는 처음으로 누군가를 생각하며 웃었습니다. 그 후로 그 사람은 자꾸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산에서 캔 도라지, 몰래 말린 옥수수 껍질, 어디서 구했는지 모를 소금 한 줌. 이건 또 뭐예요?
그냥 음, 동무 얼굴이 너무 해쓱해서.
무뚝뚝하게 던지고는 또 휙 가버리곤 했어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말은 없지만 마음은 온통 저한테 가 있는 사람. 어느 겨울밤 그 사람이 말했어요.
나랑 살래?
프로포즈라기엔 너무 투박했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이 사람이 평생 나를 지켜주겠다는 뜻이라는 걸. 네. 천구백구십오 년 봄, 우리는 부부가 됐습니다. 혼인식이랄 것도 없었어요. 인민위원회에 신고하고 친척들 모아서 국수 한 그릇씩 나눠 먹은 게 전부였죠. 하지만 행복했습니다. 단칸방이었지만 그 사람 품에 안겨 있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었어요.
영희야, 나중에 애 낳으면 뭐라고 이름 지을까?
글쎄요, 아들이면요?
아들이면 동수, 우리 둘이 함께 한다는 뜻으로.
딸이면요?
딸이면 은별이, 하늘의 별처럼 예쁘게 자라라고.
그 사람은 웃으면서 제 배를 쓰다듬었습니다. 아직 아이가 생기지도 않았는데 말이에요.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행복이 얼마나 짧을지. 천구백구십육 년 북한 전역에 대기근이 닥쳤습니다. 사람들은 그 시절을 고난의 행군이라 불렀어요. 공장은 문을 닫았고 배급은 완전히 끊겼습니다. 처음엔 풀뿌리를 캐먹었어요. 그 다음엔 나무 껍질을 삶아 먹었고 나중엔 흑떡이라는 걸 만들어 먹었습니다. 말 그대로 흙에 곡식 껍질을 섞어 구운 거예요. 먹으면 배가 빵빵해지지만 영양은 하나도 없었죠. 사람들이 굶어 죽어갔습니다. 길에 주저앉아 그대로 숨진 사람, 시체를 며칠씩 방치해도 치울 사람이 없었어요. 우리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다음 날 새벽이 돼서야 그 사람이 돌아왔는데 손에 옥수수 자루 하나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거 어디서? 묻지 마. 그 사람 얼굴이 시퍼렇게 멍들어 있었어요. 나중에 알았습니다. 군부대 창고에서 몰래 가져온 거라고. 들키면 총살이었어요. 저는 그날 밤 내내 울었습니다. 오빠, 제발 그런 짓 하지 마요. 오빠 없으면 나 어떡해요. 너 굶어 죽는 거 못 봐. 차라리 내가 죽지. 그 사람은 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그즈음 저는 임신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입덧이 시작됐거든요. 오빠, 나 아이가 생긴 것 같아. 그 사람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영희야, 우리 강 건너자. 네? 중국으로 가자. 여기선 이 아이 못 키워. 거기 가면 밥은 먹을 수 있대. 두만강, 그 강을 건너면 중국이었습니다. 건너다 걸리면 정치범 수용소행이었고 중국에서 잡혀도 북송되면 끝이었어요. 하지만 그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여기 있으면 굶어 죽고 강을 건너면 살 수 있을지도 모른다. 가요. 오빠랑 같이라면 어디든 가요. 그렇게 우리는 탈북을 결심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영하 삼십 도의 겨울밤이었습니다. 두만강은 얼어 있었지만 곳곳에 얼음이 얇은 구간이 있었어요. 한 발 잘못 디디면 물에 빠져 죽는 거였습니다. 우리는 한밤중에 강가로 나갔습니다. 브로커가 알려준 지점이었어요. 조용히 해. 경비병 순찰 시간 지나면 건너. 브로커의 말에 우리는 숨을 죽이고 기다렸습니다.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개 짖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뛰어. 브로커가 소리쳤고 우리는 얼어붙은 강 위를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발밑에서 얼음 깨지는 소리가 났어요. 뒤에서 총소리가 들렸습니다. 영희야, 손 놓지 마.
남편이 내 손을 꽉 잡고 뛰었습니다. 거의 다 왔을 때였어요. 제 발이 얼음틈에 빠졌습니다. 으악, 영희야. 남편이 저를 끌어올리려는 순간 경비병들이 바로 뒤까지 쫓아왔어요. 당신들 멈춰. 브로커가 소리쳤습니다. 여자만 빼, 남자 놔두고 와. 뭐라고요? 시간 없어. 남자까지 데려가면 다 잡혀. 그 순간 남편이 제 손을 뿌리쳤습니다. 가. 먼저 가. 안 돼. 오빠도 같이. 내가 막을게. 빨리 가. 싫어. 나 혼자 안 가. 남편이 제 얼굴을 두 손으로 잡았습니다. 그 눈이 울고 있었어요. 영희야, 사랑해. 아이 꼭 지켜. 반드시 찾아갈게. 약속해. 그리고 저를 밀었습니다. 브로커가 제 팔을 잡아 끌었고 저는 비명을 지르면서 강을 건넜습니다. 뒤를 돌아봤을 때 남편이 경비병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게 보였어요. 오빠, 오빠. 제 목이 찢어져라 불렀지만 그 사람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스물일곱 해가 지난 지금까지 나는 그 사람 얼굴을 잊지 못합니다. 강을 건넌 후 저는 중국 옌벤의 한 마을에 숨었습니다. 브로커가 데려다 준 곳은 조선족 마을의 허름한 집이었어요. 여기서 당분간 숨어 있어. 내가 갈 곳 알아봐 줄게. 그 말을 믿었습니다. 그때는 아무것도 몰랐으니까요. 삼 일 후 브로커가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상했어요. 옆에 낯선 남자 둘이 함께 있었거든요. 이 여자야, 젊고 얼굴도 괜찮지? 브로커가 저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얼마에 하지? 오천 위안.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이 저를 팔아넘기려 한다는 걸. 당신들 뭐야? 나 안 가. 발버둥 쳤지만 소용없었어요. 남자들이 제 팔을 비틀어 잡았습니다. 조용히 해. 시끄럽게 하면 공안 불러서 북송시킨다. 그 말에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북송. 그건 죽음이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저는 짐짝처럼 트럭에 실려 어딘가로 끌려갔습니다. 도착한 곳은 심양 외곽의 다세대 주택 삼 층이었어요. 좁은 방에 북한 여자들이 대여섯 명 있었습니다. 언니들, 여긴 어디예요? 한 여자가 힘없이 대답했어요. 여긴 인신매매단 집이야. 우리 다 팔려가는 거야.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생각했어요. 차라리 강에서 죽었으면 나았다. 오빠 없이 이렇게 사느니 죽는 게 낫다. 하지만 그 순간 뱃속에서 뭔가가 움직였습니다. 어? 이 아이. 오빠와 나 사이의 아이. 오빠가 목숨 걸고 지키려 했던 아이가 여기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결심했어요. 죽으면 안 된다. 이 아이를 위해서 살아야 한다. 다음 날 인신매매범이 저를 보러 왔습니다. 시골 총각에게 팔아넘길 거라고 했어요. 삼만 위안에 계약했어. 내일 데리러 온다니까 준비해.
저는 그 남자의 손을 잡았습니다. 저 임신했어요. 뭐? 뱃속에 아이가 있어요. 사다 봤자 남의 아이 달린 여자예요. 남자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이년이 왜 진작 말 안 해? 아이 지우면 몸 상해서 애도 못 낳아요. 그래도 팔 거예요? 도박이었습니다. 농촌 총각들은 대부분 대를 이을 아이를 원하거든요. 남의 아이 딸린 여자를 비싼 돈 주고 살 리가 없었어요. 남자가 욕을 퍼붓더니 나가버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몰래 그 집을 빠져나왔어요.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지만 일단 도망쳐야 했습니다. 며칠을 걸어서 한 조선족 마을에 도착했어요. 교회가 있었습니다. 저는 무작정 그 문을 두드렸어요. 살려주세요, 제발. 문이 열리고 한 아주머니가 나왔습니다. 조선족 여자였어요. 저를 보더니 아무 말 없이 안으로 들여보내 주었습니다. 밥부터 먹어. 얘기는 나중에 하자. 그 따뜻한 국밥 한 그릇. 저는 먹으면서 울었습니다. 그 교회의 도움으로 저는 중국에서 숨어 살기 시작했습니다. 가짜 신분증을 만들어 주었고 식당 주방에서 일하게 해 주었어요. 몇 달 후 딸이 태어났습니다. 은별, 남편이 지어준 이름이었어요. 별아, 아빠가 보고 싶겠지. 갓 태어난 딸을 안고 저는 밤마다 울었습니다. 남편 소식을 수소문했어요. 북한에 있는 친척에게 몰래 연락했습니다. 돌아온 대답은 철수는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갔다. 거기서 살아나온 사람이 없다. 저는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어요. 아니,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이 죽었을 리 없어. 반드시 살아있을 거야. 저는 그 희망 하나로 버텼습니다. 하지만 중국에서의 삶은 매일이 공포였어요. 공안 단속이 있을 때마다 숨어야 했고 누가 신고하면 바로 북송이었거든요. 은별이가 다섯 살 되던 해 결국 저는 붙잡혔습니다. 이 년 탈북자지 북송이야. 아이를 안고 끌려가면서 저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제발 애가 있어요. 제발. 북송 트럭에 실려 압록강을 건넜을 때 저는 이제 끝이구나 싶었습니다. 북한으로 돌아간 저는 정치범 수용소가 아닌 노동단련대로 보내졌습니다. 아이가 있어서 조금 봐준 거였어요. 육 개월간의 노동과 굶주림 매일 맞았고 매일 굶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죽지 않았어요. 은별이가 있었으니까요. 엄마 배고파. 수용소에서 함께 지내던 딸, 다섯 살 아이가 굶주린 눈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이 아이를 위해서라도 살아야 해. 육 개월 후 풀려났을 때 저는 이미 결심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탈북하자. 이번엔 한국까지 가자.
몽골 사막을 건너 결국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하나원에서 삼 개월 교육을 받고 마침내 우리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없었어요. 한국 생활은 또 다른 싸움이었습니다.